오늘은 이천이십 년 입학 연세대 오전 삼, 사 번 문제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삼 번 문제는 어, 기하 벡터에서 어, 벡터 문제였어요. 그 이 차 곡선 타원과 벡터를 병합한 문제가 삼 번 문제였고, 사 번은 공간 좌표에서 입체의 부피를 구하는 문제였습니다. 난이도는 좀 사 번이 있었고요. 어, 일, 이 번은 쉬웠는데 어, 삼 번은 약간 어려웠고 사 번은 많이 좀 어려웠죠. 그래서 어, 사 번을 맞추면 거의 연세대 입학이라고 보면 되겠죠. 동영상을 듣기 전에 Daum-수학물들이기 대학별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어, 어, 피원은 뭐냐면 벡터 A 더하기 벡터 B가 어, 벡터 V가 되고, 벡터 V의 크기는 두 벡터의 각각의 절대치 합보다는 크, 어, 작고 어, 이 절대치 합이 이브이보다는 작다. 이걸 만족하는 B가 존재하는 것을 명제 피원이라 했고, 명제 피투는 어, 두 벡터의 합이 벡터 V가 되고 A의 크기가 M이고 B의 크기가 N일 때 이런 벡터 B가 존재한다 했을 때 여기서 M과 N은 N이 더 큰 수고 어, B의 크기가 더 큰 거죠. 이렇게 됐을 때 어, B가 존재한다는 게 명제 어, 피투가 되겠죠. 자, 일 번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음, 벡터 V가 C, 영이라, 벡터 V가 C, 영일 때 어, 명제 피원을 만족하는 위치, 위치 벡터 A의 종점이 이루는 도형의 도형을 C를 이용해서 나타내 보래요. 그러니까 벡터 V의 크기가 C라 했으니까 지금 V의 크기가 C니까 이거 원점으로 놨을 때 이 벡터 V가 C, 영이 되겠죠. C, 영이 되겠고 두의 벡터 더한 게 벡터 V라 했죠. 벡터 A 더하기 벡터 V가 어, 어, 벡터 V가 됐고 벡터 A랑 벡터 B 더한 게 벡터 V가 되겠고, 명제 피원에서 어, 요렇게 요걸 만족해야 된다겠죠. 요걸 만족해야 된다겠는데 요거는 당연해요. 왜냐면은 어, 각각의 크기의 합은 벡터 V가 이거 두 개 더한 거잖아요. 그래서 벡터 V가 벡터 V가 있으면 A 더하기 B가 되는데 벡터 A 더하기 벡터 B가 되는데 지금 요 길이 더하기 요 길이가 요 길이보다 당연히 크거나 같죠. 삼각형의 두 변의 길이는 나머지 하나보다 크기 때문에 이게 삼각형을 이룰 때는 크고 이게 이제 이 A, B가 일직선에 있을 때는 이게 등호가 되겠죠. 등호가 되겠고, 그래서 이거는 당연히 성립한 거니까 따질 거 없고 요것만 만족하는 B의 자치 구하면 되는데 먼저 A의 크기랑 B의 크기랑 이브이 등호일 때 먼저 해볼게요. 등호일 때는 어떻게 되냐면 요거 두 개 더한 게 요놈의 두 배랑 같을 때 그럼 타원이 되겠죠. 거리 합이 어, 이씨가 되겠죠. V의 크기가 C니까 이씨, 거리 합이 이씨가 되죠. 거리 합이 이씨가 되겠고 이씨가 되겠고 그게 이제 타원의 자치가 되겠고, 이 타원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 중심을 원점으로 바꿀게요. 중심을 원점으로 바꾸면은 어, 두 초점 사이의 거리가 C니까 내가 이분의 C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C 여기 초점이 되겠고, 거리합이 이씨니까 여기가 C가 되고 마이너스 이씨가 되겠죠. 장축의 길이가 거리합이랑 똑같으니까 이렇게 되겠고, 단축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죠? C의 제곱에서, C의 제곱에서 어, 요거 제곱 사분의 C의 제곱 빼고 루트 씌운 게 이 B값이 되죠. B값이 되는데 이게 사분의 삼 C 제곱에다 루트 씌운 거니까 이분의 루트 삼 C가 되겠고, 그래서 이 타원의 방정식이 어떻게 되죠? 타원의 방정식이 어, C제곱분의 X제곱 플러스 요거 제곱이 어떻게 되죠? 삼 씨제곱분의 밑에가 사인데 사를 위로 올리니까 사와이 제곱은 일이 되겠고, 이 타원의 방정식 이렇게 되겠고, 다시 X축 방향으로 이분의 C만큼 이렇게 평행 이동시켜야겠죠. 이거는 그래서 이분의 C만큼 평행 이동시키면 요게 답이 되겠죠. 요게 답이 는 일이 이제 타원이 답이 되겠고, 이 타원이 이제 이 타원이고, 이제 평행 이동시키면 이게 타원 는 일이 타원이 되는데, 지금 지금 여기가 어, 이브이보다 작거나 같다겠죠. 이브이가 됐을 때가 타원이 되겠고, 작거나 같으니까 타원의 둘레 및 내부가 되겠죠. 타원의 둘레 및 내부가 되니까 일보다 작거나 같다. 요게 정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근데 좀 연세대에서 좀 실수했던 게 부등식의 영역은 교과 과정에서 없어진 건데 약간 부등식의 영역을 사용한 문제이기 때문에 약간 좀 문제가 됐을 수도 있었던 문제가 어, 되겠습니다. 근데 논술은 뭐 대학에서 좀 임의의 융통성도 발휘하고 좀 하기 때문에 좀 광범위하게 공부할 필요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하겠습니다. 명제 피투가 벡터 A의 집합을 어, 벡, 명제 피투를 만족하는 벡터 A의 집합을 S라 했을 때 S의 원소의 개수가 두 개 되는 어, V 조건을 M과 N을 사용해서 나타내래요. 피투가 뭐였죠? 벡터 A 크기가 A가 어, M이 되고 벡터 B의 크기가 N이 되고 지금 M보다 N이 큰 어, 실수가 되겠고 양수죠. 둘 다 양수고 벡터 이런 A, B가 존재한다는 거죠. 존재한다는 건데 그래서 이제 어, 지금 지금 벡터 V가 고정돼 있죠. 오브이가 고정돼 있어요. 그래서 오브이가 고정돼 있었고 이제 벡터 A랑 벡터 이제 요게 벡터 B가 되는데 이게 벡터 A가 되고 이게 벡터 B가 되는데 요게 벡터 B가 되고 요게 벡터 A가 되는데 음, 두 개 다 한 게 벡터 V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이제 반지 벡터 A의 자취는 어떻게 돼요? 반지름이 얼마인 원인가요? M인 원이 되겠죠. 반지름 M, 반지름 M인 원이 되겠고 이게 반지름 M인 원이 되겠고 그래서 요, 요 벡터 B의 크기는 반지름 B인 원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반지름 N인 원이 반지름 N인 원이 되겠는데 그러면 어 그래서 이제 처음 A는 어떻게 되죠? 이 두 원의 교점이 되겠죠. 두 원의 교점이 되니까 교점이 두 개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 두 원이 어, 두 점에서 만나겠죠. 어, 그러면 두 원이 두 점에서 만날 조건이 뭐죠? 중심 사이 거리가 반지름의 합보다는 작고 중심 사이 거리가 반지름의 차보다는 커야겠죠. 그래서 중심 사이 거리는 어떻게 되죠? 벡터 V의 고정된 값이죠. 고정 벡터 V의 크기가 반지름의 합이 M 더하기 N인데 반지름의 합보다 작아야 되고 반지름 차보다는 커야겠죠. 요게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문제 사 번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좌표 공간에서 A가 일, 영이고 일, 영, 영이고 얘가 A가 되겠고 얘가 일, 영, 영이 되겠고 화면이 한 방에 안 들어오네요. B가 영, 일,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영, 어, 영, 일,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C가 몇 콤마 몇이죠? C가 C가 일, 이, 영이고 그래서 이 삼각형이 이렇게 이렇게 삼각형이 요 색칠한 삼각형이 있겠고 그 다음에 이 삼각형 디에프 마이너스 일, 영, 일이랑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일이랑 어, 마이너스 일, 이, 일 이렇게 그리면 이제 이렇게 되는데 요거 잘 보면 이거 평형 이동 시킨 거예요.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형 이동 시킨 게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 Y좌표는 지금 에이비씨랑 이게 세 개, 세 개로 나눠서 봐요. 에이비씨랑 디에프 이렇게 보면은 어, Y좌표는 똑같다는 거 알 수 있게 있을 거예요. 영, 일, 이로 똑같고 영, 일, 이로 똑같고 X좌표는 어, 이씩 줄었죠. 이씩 줄었으니까 이씩 줄었 X좌표는 이씩 줄었고 Y좌표는 일씩 늘었죠. Y, Y좌표는 일씩 늘었기 때문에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Y축 방향으로 일, 아, Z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형이동시킨 게 이 D, 어, 삼각형이 되겠고, 이게 이제 이게 뭐가 되냐면, 어, 삼각부, 삼각기둥이 돼요. 이, 이게, 이게 이제 삼각기둥이 되겠고, 이 삼각기둥이 이제 생겼는데, 이 삼각기둥을, 어, Z축 방향 위로 이제 여섯 칸 올리래요. 위로 육만큼 평행 이동시켜. 이 삼각기둥을 위로 쭈쭈쭈쭈쭈쭈쭈 삼각기둥 계속 올리면 이렇게 되겠죠. 이게 처음 삼각기둥이 이제 이렇게 되겠고, 이게 마지막 삼각기둥이 이렇게 생겼겠죠. 이게 마지막 삼각기둥이 되겠죠. 이렇게 쭉 올렸을 때, 그리고 이 다면체를 V라고 놓죠. 이 다면체를 V라고 했을 때, 다면체 V가 평면, 어, Z는 삼과 만나는 생기는, 생기는 단면의 모양을 그리래요. 그래서 Z는 삼이 이제, 근데 이게, 이게, 이게 Z는 삼이란 평면인데, 이 칠한 거 Z는 삼이란 평면이 되는데, 이, 이거 넓이를 구하라겠는데, 그러면은 이제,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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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삼각 기둥 있잖아요. 그 각 꼭지점을 정사형 시킬게요. 어, Z는 삼에다 정사형 시킬게요. Z는 삼에, 삼인 평면에 정사형 시키면, 어, Z값은 다 삼이니까 Z값 안 쓰고 X좌표, Y좌표만 쓰면, 요거 그냥 여기서 X, Y 값 그대로 쓰면 되죠. 이걸, 이걸 다 Z값은 삼으로 바꾸고 X, Y 값은 그대로 쓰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 그래서 이제 X축, Y축에다 그리면은, 지금 여기 X축이 얘가, 얘가 X축의 양의 방향이고 Y축의 양의 방향이니까 요거랑 좀 맞춰서 그렸어요. 이게 X축의 양의 방향이고 Y축의 양의 방향이고 이렇게 되겠고, 이 여섯 개의 점을 찍으면 얘가 A-가 되겠고, 얘가 B-가 되겠고, C-가 이렇게 되겠고, D-가 이거 되고, E-가 요거 되고, 어, F-가 이렇게 되겠고, 찍으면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 이제 이 정사형의 넓이가 요놈 넓이가 되겠죠. 이 정사형의 넓이가 요 넓이가 되는데, 그러면 이 넓이는 되게 쉽죠. 이렇게 있을 때 이게 여기가 이 박스가 한 칸이니까 넓이가 일, 이, 삼, 사가 되겠고, 이거는 반칸 반칸이니까 이거 합해서 한 칸이 되죠. 그래서 넓이가 총 오라는 거 금방 알 수가 있겠죠. 넓이가 오가 되겠고, 그래서 단면에 오각형 넓이는 오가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부피를 구하래요. 찌찌찌찌 이제 옮겼죠. 찌찌찌 옮긴 거, 이거 부피는 어떻게 구하냐면 어, 면 에이씨디에프와 디에프가 평행이동하여 생긴 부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면, 그러니까 삼각기둥 있는데 요 면 있죠. 요, 요 윗뚜껑면, 윗뚜껑면 있고 이 사각형이랑 요 삼각형면 있죠. 이 삼각형면, 이 삼각형면이 있죠. 이, 이 윗뚜껑, 이 사각형이랑 삼각형이 이거 이 면만 여섯 칸 올린 부피 있죠. 여섯 칸 올린 부피. 그 여섯 칸 올린 부피에다가 그거 이제 이 면만 여섯 칸 올린 부피가 이 위쪽 부피가 되겠고, 밑에 이제 삼각기둥 부피 있죠. 삼각기둥 부피를 더해야겠죠. 삼각, 아래 삼각기둥 부피를 더해야겠고, 그러면 요거는 이게 이제 이 단면의 넓이가 이렇게 됐잖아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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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밑에 거 좀, 어, 여기 밑에 좀 더 있는데, 밑에 좀 있는 거 여기다 붙이면 되니까, 이 단면의 넓이를 그대로, 이 단면의 넓이가 오가 되는데, 그대로 여섯 칸 올린 거 부피랑 똑같겠죠. 그래서 이 오각형의 입체, 이 두 면이 평행이 돼서 생긴 부피는 이 오각형이 움직여서 생긴 부피랑 똑같거든요. 오각형의 넓이는 아까 오 나왔죠. 그리고 여섯 칸 위로 올라갔으니까 부피가 삼십이 되겠고, 삼십이 되겠고, 이제 삼각기둥의 부피만 구하면 되겠죠. 삼각기둥의 부피를 구하면 되는데, 이 삼각기둥은 어떻게 되죠? 이 에이비씨가, 에이비씨가 밑면으로 오고 높이는 이걸로 하면 되겠죠. 높이는 이게 뭐가 되죠? 에이디가 되나요? 그래서 높이는 에이디가 되겠고, 그래서 이제 에이비씨 넓이가 이제 밑넓이가 되는데, 에이비씨 넓이는 이제 여기서 세 변의 길이 다 구할 수 있죠. 에이비 길이는 얼마죠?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일 제곱, 일 제곱, 사, 이, 이 제곱이니까 루트 육이 되겠고, 비씨 사이의 거리는 일 제곱, 일, 일 제곱, 이 제곱이니까 얘도 루트 육이 되겠고, 에이씨 사이의 거리는 어, 영 더하기 사 더하기 영이니까 제곱하니 루트 사가 되니까 이가 되겠죠. 그래서 거리가 이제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니까 어, 에이씨가 이 센티미터가 되겠고, 에이씨가 이 센티미터 되겠고, 여기가 B, 에이비가 루트 육, 비씨가 루트 육이고, 여기가 이가 되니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넓이 어떻게 구하면 돼요? 이등변, 여기가 이니까 여기가 일이고 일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루트 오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어, 이 곱하기 루트 오가 되겠죠. 이 곱하기 루트 오가 되니까 밑넓이가 루트 오가 되겠고, 삼각 기둥의 이제 높이는 뭐가 되죠? 요게 높이가 되죠. 에이디 사이의 거리 구하면 되니까 A랑 D 사이의 거리 구하면 어떻게 되죠? A가 이거고 D가 이거니까 거리 구하면 루트 이의 제곱 더하기 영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이니까 루트 오가 되겠죠. 루트 오가 되겠고, 거리가 높이는 이제 루트 오가 되니까 삼각 기둥의 부피는 어떻게 되죠?
어, 밑넓이 곱하기 높이 하면 되겠죠. 삼각기둥의 부피는 오가 되겠고 아까 그 오각형이 움직여서 생긴 부피가 삼십이 되니까 답은 삼십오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동행하시면서 여러분의 부족한 논술의 실력을 보충하는 기쁨이 충만하며 대학의 꿈을 반드시 이루는 역사가 여러분 삶 가운데 충만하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